춥다야.
쌀쌀해. 엄마 나갈 때 긴팔에 저거 잠바 챙겨.
자, 이제 아이가 북벽을 보시겠습니다.
음.
구름 한 점 없습니다.
이야, 이야.
네.
어, 이쁘다.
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게 알프스가
보이려나? 우와.
보일 수도 있어.
우와. 진짜 무슨 여- 이렇게 보면 파리가 날아다니는 거야?
어.
<laughs> 헉!
할 수 있을 것 같아. 왜냐면 강차가 아, 이 사람들 내리는 데고.
여, 여기 떨어진다.
아, 여기서 내리는 거구나.
아.
와, 와, 와.
와.
재밌어요?
와.
아니면 이렇게 거기서 뛰어가지고 알려주고 그 리더가 네, 니네 엄마 계속 저걸 하네, 라이브를 하네.
응. 응. 응, 응, 응. 생중계, 그러니까.
나는 하노이.
저는 베트남을 못 가봤어요.
하롱베이도 배를 그냥 세 시간씩 타라 하니까 또 너무 지겹어.
응. 응.
어, 사온 우유 먹고.
좋아요.
우리 완전 에스프레소로 사갔어.
응.
어, 이게 일 점이야? 노란 열차, 파란 열차, 뭐 빨간 열차 난리.
어머.
광고회사에 팔아라.
블루베리 요거트입니다.
음.
요거트 회사에 팔아라.
액자, 액자.
저 액자 안으로 손을 넣네.
어, 어.
야, 민영이 액자 안으로 손을 넣네.
음.
응.
와, 그림 같다. 그림 같아.
아유, 재밌다.
아하.
응.
어, 치킨 냄새 나지?
나 원래 꼬들꼬들 싫어하는데.
크크크크.
음, 맛있네, 치킨.
우와하하하.
한국 사람, 중국 사람 진짜 많더라고요. 에이, 날이 쨍하니까.
음, 진짜 예쁘다.
들 수업 그거 하는 거 이런 것도 걔가 다 하고 내가 가니까.
여기 밑에?
와, 예쁘다, 그죠?
<laughs>
아니 어떻게 마을이 저 아저씨 다이빙 한다.
오빠도 하고 싶지?
음.
뛰어들고 싶지 지금?
음, 근데 다이빙 안 할 것 같아.
또 가져가는 거 봐.
아.
저희가
응.
저기가 아이거 우리 융프라우가 저기 중에 하나 옆에 있는 게 아이거 산이죠.
어. 와.
그냥 그거는
응. 그냥 이거.
엄청 올리잖아 토핑.
응, 맞아.
그치?
응.
완전히.
예.
우리 어 아까 저기서 저쪽으로 빠졌지.
음, 여기서 일로 갔을 거야. 왜냐 여기 걸어가는 길이거든. 이렇게 우리 집 앞에서 이렇게 쭉 여기서 일로 갔을 거야.
음, 그럼 우린 그쪽에서 그쪽 맞아, 그랬나 보다.
이렇게 이렇게.
저기 막 떠서 먹어.
응, 이거 괜찮다.
응.
어. 짠.
아이고 감사합니다. 오늘도.
감사합니다. Cheers.
짠. 아, 아, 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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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게 편해.
왜?
그게 편해.
알았어, 알았어.
그래서 맨날 요렇게.
아, 이제는?
끝났어.
안 되면 할 수 없지 뭐.
그럼 안 떠? 안 떠?
응?
그럼 안 떠?
가는데 이제 이 뒤에 어딜 볼 거야?
응, 응, 응.
이, 이 이걸로 뭘 볼 거야?
어, 맞아. 아, 그 더군다나 올라가는 거면, 그지?
그러니까.
어, 비 많이 올, 비 아우.
음, 이 나무 없었으면 진짜 동그랗겠다.
미쳤다, 미쳤어. 그러니까. 이렇게 하나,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더.
응, 응.
<gasps> 대박.
대박이야.
진짜 여기서 볼 거 다 보고 간다. <laughs> 진짜. 무지개 진짜 이렇게 진하고 큰 거 처음 봐.
이야 뭐야?
아주 본전 다 뽑았네 아주.
아니 벽을 다 보여주는데?
진짜, 와.
일로 오라 그래.
<gasps> 엄마!
와, 나 무지개 이렇게 참나온 거 처음 봐.
와! 진짜 오빤 잡지식이 참 많아.
나 알려서.
그리고 그런 걸 어떻게 아냐고.
아, 인터라켄.
호수가 이렇게 있으면은 중간에 우린 좀 더 끝까지 왔어, 이렇게.
아, 아.
음.
호수 끝에 쪽까지.
안 남기는 게
맞아. 사진은 안 담기지.
이게 눈으로 봤으니 망정이지.
맞아.
너가 그냥 내가 죽었다 깨도 못 올 때를 다 구경시켜주는 거. 감사하다, 감사해.
아니요.
내 모자 너한테 있겠지?
어, 여기 가방에 있어.
아, 나 잃어버렸네. 둘이서 아주 민영이 아빠 같은 됐어 이러면서 됐어 기다려 이러면서 다 해, 다 움직여.
오, 멋있는데?
이게 남자들이 일찍 수명이 짧은 이유야, 이게.
어. <laughs> 야, 여기 딱 나오잖아, 혼자만.
응.
나니까 저건 요거 빨아도 아닌데.
아니. 아니.
에펠탑에서 그 청춘 남녀 봤지?
Chat'teki bileti okut ikincisini. Chat'teki bileti.
와.
진짜 실수하기 잘했다, 진짜.
최고. 최고, 최고. 아, 진짜.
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취리 정도 살고
응. 봐.
유람선 것 같아. 그러니까 이게 더 좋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. 훨씬.
그러네. 응. 저것도 감독.
음,
음, 예쁘다.
지금 올라간 게 있지? 바다에서.
어, 이거 엄청 짙은 파란색이면
믿어가지고.
나 이티에프로 하셔야 되고 이엘에스는 이제 그 손해 구간이 있으니까 음, 어디 밑으로 떨어
그러니까. 쫄딱이 거의 다, 다 그냥 다 까졌어.
가끔 이제 가끔 팡 터질 일이 있으니까.
응.
이백 미터 앞에서 직진입니다.
매일매일 술 먹는 것 같은데 이거.
감사합니다.
<laughs>
짠.
친구 맞아? 어, 열기가 오는 거 맞지?
네, 이렇게 했어요.
응. 전 감자는 왜 줘?
이것도 감자도 넣어 먹는 거야.
저것도
여기다?
어.
냉,
이거 딜라 조심해야 될 것 같아.
응, 건드리지 말고.
딜 것 같아.
어 따뜻해요.
따뜻해요?
음.
그것도 여기다 찍어 먹어라.
음.
응.
짜서. 음.
나도 몰랐어.
토마토에 설탕 처음 먹으시는 나랑 똑같은 것 같은데?
처먹어?
설, 설탕을 처음 먹는다고. 아니, 쳐서, 쳐서 먹는다고.
처먹어?
<laughs> 어머.
아, 스위스.
Hello.
Hallo.
<laughs>
Komm, komm, komm. 그러니까 얘 되게 호랑이 어, 표범.
얘가 약간 나는 그거 같아. 고양이만 아니라 뭐가 섞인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.
맞아. 표범 같아. 이렇게 커?
응.
근데 또 순해. 만져도. 아, 귀여워.
응. 이건 취향이지 뭐.
어머. 어머.
얘도 그, 그거네.
어머, 얘네.
얘 털 엄청 엄청 부드러워 올라가.
아니, 얘네.
뭐야?
어머머머머머. 어머, 어머.
털 엄청 부드러워.
어머, 어머, 그러게. 어머, 얘는, 얘는 어디서 돌보는 고양인가? 발라당이야? 아휴, 또 논다, 또 논다. 아휴. 어, 귀여워.